나 그대에게 꽂혔나봐요.
예, 그 국민통합위원회 어, 상당히 중요한 기구로 저도 생각을 합니다. 외연의 확대라고 하는 것이 꼭 필요한 이유는 어, 삼월 구일 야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나 야당이 단순하게 박빙의 차이로 승리해서는 그 국정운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 지금 그 범여권이 백팔십 석 가까운 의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의회 권력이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면 정권이 교체된들 그 당선자, 그 대통령이 국정운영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압도적 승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압도적 승리를 하려면 외연의 확대, 중원의 다수를 야당 편으로 끌어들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문, 문 대통령에 대한, 문정, 문 대통령 정부에 대해 반대하는 그런 양심적인 운동권 세력이라 할까, 이런 합리적 진보, 또 양심적인 노동운동 관계자들, 이런 분들을 국민통합위원회가 주도적으로 야당 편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시도를 제대로 해 나가야 합니다. 이럴 경우 윤석열 후보는 아마 압도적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확실하게 다지게 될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국민통합위원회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국민통합위원회가 김한길 전 대표 중심으로 똘똘 뭉치고 확실하게 해나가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오늘 눈에 띄는 조간신문 칼럼, 김대중 전 조선일보 주필이 팀 리더로 쓴 대통령이라는 그런 칼럼, 제목으로 칼럼을 썼습니다. 이 칼럼의 골자는 어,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정치 입문 육 개월, 국민의힘 입당 사 개월 만에 제일 야당의 후보로 또 당권까지 이제 장악했습니다. 장악을 했지만, 그러나 정치를 잘 모르고 정치 신이다 보니 뭐 김종인 전 비상대책위원장이죠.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라든지 이준석 대표 이런 사람들에게 좀 끌려다니는 듯한 그런 불안한 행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꼭 단점으로 볼 수 없다. 김대중 전 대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히려 신인이기 때문에 때묻지 않았고 뭐 신세진 것도 없고, 그러니 오히려 팀의 리더, 경제팀은 누구, 또 뭐 외교안보 팀은 누구 이런 식으로 일종의 그 의원내각제 국가, 특히 영국 같은 데서 섀도우 캐비넷을 만드는데 미리 유권자들에게 나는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겠다는 것을 내보이고 평가를 보는 그런 섀도우 캐비넷을 할 필요도 있다. 그리고 만기체험하듯이 자기가 모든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고 맡기는 그런 리더십을 보이는 팀 리더로서의 그 대통령이 되라는 그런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칼럼이었습니다. 아, 윤석열 후보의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매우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잦은 실언입니다. 그 실언이 잦은 이유는 결국 그 화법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 화법을, 정치적 언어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훈련을 좀 더 가열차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치는 결국 말입니다. 말이라는 것이 만악의 근원이라고도 하죠. 특히 정치인에게 있어서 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언론은 항상 그 정치인이 말 가운데 어느 한 대목을 따내 비판하고 보도하고 평가합니다. 그러니 과연 내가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언론이 취사 선택하더라도 내가 꼬투리를 잡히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말을 감당할 수 있는 말을 한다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될 겁니다. 정치구단이라고 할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도 주요 행사나 또는 언론인들과의 일문일답 같을 때는 반드시 참모들과 긴밀히 상의해서 할 말과 하지 않을 말, 그리고 얼버무릴 말까지, 그리고 절대 꺼내서는 안 될 말, 뭐 이런 것들을 사전 점검을 반드시 한다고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한술 더 떠 주요한 행사에서 말을 할 때는 스무 번, 삼십 번이나 고쳐 썼다고 합니다. 볼펜으로 쓸 경우에는 그게 보이지 않고 하기 때문에 연필로 반드시 써서 지우개로 또 지우고 또 지우고 해서 삼십 분 이상을 썼다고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집권한 지 한 삼 개월쯤 됐을 때 미국을 방문했을 때 노무현 대통령이 친미 발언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뭐 미국 구사단이 우리 핵 위협이 제거되지 않을 때는 절대 그 평택으로 이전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부터 해서 미국은 남들 위시한 나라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친미적인 발언을 좀 의도적으로 했습니다. 왜냐? 미국은 진보좌파 성향을 띤 노무현 대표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를 쌓기 위해 그런 친미 발언을 의도적으로 했는데, 그러다 보니 오일팔 단체 이런 데서 상당히 반박을 했습니다. 반발을 했습니다.
어, 미국에 돌아오자마자 노무현 대통령 광주로 내려갔습니다. 오일팔 행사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대학생들이 친미 외교를 했다라며 노무현 대통령을 비난하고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그것 때문에 오일팔 단체들이 청와대를 방문해 노무현 대통령의 사과를 하였습니다. 그때 그 전날 노무현 대통령은 삼십 분 이상 운 걸 고쳐서 정말 대통령 못해먹겠다 이런 표현을 넣었다고 합니다. 그 표현을 넣을까 말까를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또 표현을 완화했다가 결국 도통이 못해, 못해먹겠다는 그런 약간 충격적인 발언을 넣었다고 합니다. 막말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했던 것인데 그렇지 않고 노무현 대통령이 그 말을 넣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던 겁니다. 이런 노무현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의 진보 계열의 정-, 음, 대통령들도 말에 얼마나 신경을 쓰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어, 부디 윤석열 후보도 보수의 품격 있는 언어 같은 것들을 잘 개발을 하시고 또 말의 꼬투리를 잡히지 않는 그런 감당할 수 있는 발언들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지금 실전 상황입니다. 이건 결코 연습할 때가 아니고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편하게 노력을 하고 또 참모들과 상의를 하고 해서 말의 실수를 없애도록 해야 될 겁니다. 야통정교, 그것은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큰 계기입니다. 그런 중대한 사명을 윤석열 후보가 등에 짊어지고 있는데 이 절호의 기회를 놓쳐서는 역사 앞에 죄를 짓는 것이 될 겁니다. 부디 윤석열 후보가 최선을 다하기를 한 번 더 어, 기대하고 성원하고 또 김한길 대표가 맡을 국민통합위원회가 중원 공약에 성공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다수의 탈문, 반문, 양심적인 운동권 인사들과 또 경기동부 출신 다수가 장악해버린 민주노총을 그 우려하고 걱정하는 양심적인 노동계 인사들까지 국민통합위원회에서 모두 함께 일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해야 하기를 바랍니다. 이재명 후보는 카멜레, 카멜레온처럼 변신에 능합니다. 오히려 대장동 게이트를, 자신의 약점인 대장동 게이트를 공격의 출발점으로 반전을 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도가 먹혀들 리는 없을 겁니다만, 그러나 지금 이재명 후보를 비롯해 문재인 대통령까지 이해찬, 그 다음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만 진보좌파 계열의 원로 백낙청을 비롯한 이런 운탁회의 주요 인사들, 이런 사람들이 똘똘 뭉쳐 정권 재창출을 위해 갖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용을 할 겁니다. 결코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졸면 죽습니다. 여긴 총탄과 칼날이 없을 뿐, 창칼이 없을 뿐 실전 상황입니다. 눈을 똑바로 뜨고 내년 삼월 구일 밤에 광화문 광장에서 승리의 함성을 울릴 수 있도록 모두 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특히 윤석열 후보가 단디해야 됩니다. 윤석열 후보 단디하세요. 이상입니다.